자, 내가 만든 거 어때?
이거 개량 대포 아닌가요? 어쩌다 만드셨대. 아, 이제 추억에 잠기셨나?
이거? 잠시 추억에 잠기게 되더라고. 마인크래프트를 한번 영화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했었어.
영화에 대포를 넣는다는 건 도대체 무슨 영화를 만드는지는 모르겠지만, 네네네.
전쟁 영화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어.
전쟁 영화요?
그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전쟁 영화가 아니라 마인크래프트에서 혹시 뉴비들의 모험이라는 애니메이션 아나?
아! 저 그거 알아요.
어, 몬스터랑 전투를 많이 펼치잖아.
오래간만에 듣네.
만약에 뉴비들이 겁나 똑똑해가지고 이거 한 대가 아니라 여러 대로 해가지고 집단적으로 포격한다고 생각해봐.
오, 그래서 그런 거 비슷한 거 한번 만들고 싶으셨어요?
어, 어, 딱 그런 느낌. 솔직히 말하자면 이거 말고는 사거리가 긴 대포가 없지 않을까?
사거리가 아니요, 충분히 있죠. 사거리가 긴 대포들은.
아, 진짜?
네네네네. 대포는 많아요.
대포는 많더라.
그렇군요. 그럼 파이어!
아니, 잠깐만. 아직 발사하는 말 안 했는데.
파이어! 파이어! 제가 한번 그 좀 심각하지만 사거리가 더 긴 대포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때요? 다른 거 좀 하고 있으소.
잠깐, 이거 어째 모양새가 권총 같다?
아, 권총일 리가요. 대포예요, 대포.
아니, 여기서 봐봐.
어, 그렇네. <laughs> 자, 사장님 어때요? 이거 완성했습니다. 이거 대포.
일단 한번 기대는 한번 해볼게요. 좀 뭐라고 해야 될까? 이건 대포가 아니라 권총인데.
아, <laughs> 근데 권총처럼 생기긴 했는데 <laughs> 이거 대포입니다, 대포.
근데 구멍도 진짜 권총 모양이야.
아씨, 불편하네. 대포인데. <laughs> 자, 이제 발사. 제가 한번 준비해볼게요. 어디까지 날아가는지 한번 봐주세요.
어,
사장님, 이게 우리 서버 안에서 가장 긴 사거리를 가진 대포입니다.
안 나갈 것 같은데.
잠시만. 이거 됐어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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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이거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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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.
아무튼 대포입니다.